안녕하십니까. 인제 OK 공인중개사입니다. 저는 오늘 인제군 북면 원통리에 있는 아파트 부지 및 빌라 부지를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부지는 면적이 <clears throat> 1546평입니다. 1546평. 자, 지금 보이는 이 전경인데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진입로입니다. 이게 진입로. 예전 15년 전에 아파트 부지 승인을 얻었다가, 그때 건립을 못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온 토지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면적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은데 이게 도로 부지하고 본 땅하고 해서 1536평 되겠습니다. 무슨 이제 대폭 가격을 인하해서 평당 27만원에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. 평당 27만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. 뒤에는 지금 토지 가격이 보통 50만원 선 넘죠? 예. 이건 아주 싸게 지금 <clears throat> 처분을 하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곳은 이제 경관도 좋고 또 주위에 아파트도 많고 해서 요거는 이제 빌라 부지로, 또는 아파트 부지로 이렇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. 완전히 여기 원통 시내 거리죠. 한 5분 거리, 행정복지센터는 한 5분 거리 되니까 상당히 가까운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. 바로 여기서 100m 전방이 KTX 철도 역사가 되겠습니다. 100m 전방, 저쪽 지금 보이는 저 부분이 KTX 역사로 선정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이제 부지가 내려와 보면은 상당히 넓습니다. 1536평이 엄청 넓어요. 넓은데, 지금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이 옹벽을 다 쳐놨어요. 밑에까지. 아파트 승인을 얻으면서 옹벽 공사를 전부 해가지고 철저하게 바닥까지 옹벽 공사를 좀 마쳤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옹벽 공사를 쭉 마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금액은 평당 27만원 해서 4억 선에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. 진입로 다 확보가 되어 있고요. 1536평. 내려와서 보면 굉장히 아늑합니다. 신아파트도 있고 아르미소 아파트도 있고 또 군인 관사 아파트도 생기고, 이쪽에 보시면 꿈의 궁전 아파트 이렇게 생기고 있습니다. 이곳에 또 주택 수요가 많이 모자라니까 이제 빌라나 이런 것들을 여기다 건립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도 괜찮고요. 금액이 비싸지 않으니까 땅값이 27만원이면 정말 해볼 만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기초공사는 완전히 돼 있으니까 그것에 한번 빌라를 지으면은 아주 좋은 그러한 부지가 되겠습니다. 자, 금액은 평당 27만원. 지금까지 인제 OK 공인중개사였고요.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